안녕하세요 여러분, 킵다이어트 전문가 김경미입니다. 오늘은 이 근력, 근력 운동이 여성 다이어트에 적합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동을 통한 이 다이어트 방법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많이 변화하였습니다. 그 기점은 퍼스널 트레이닝이 대중화되면서였는데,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 여성의 운동 방법도 유산소 운동에서 근력 운동 중심으로 변화를 했습니다. 현재 이르러서는 빨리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잘 하지 않습니다. 이 근력량을 증가시켜서 기초량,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근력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단시간의 고강도 운동으로 휴식 동안에도 지속적으로 에너지 소모를 일으키는 이피오씨 같은 운동법이 대세입니다. 이피오씨란 운동 중 초과산소 섭취를 이용한 효과로서 이 단시간 동안 아주 강도 높은 운동을 하게 되면 호흡을 통해서는 충분한 산소 공급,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체내 이곳저곳에서 산소를 빌려다 쓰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운동 후에 칠십이 시간 동안은 이 빌린 산소를 보충하는 과정에서 대사량이 오 퍼센트 이상 증가가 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것을 이용한 운동인데 주로 타바타라던가 크로스핏이 이것에 해당됩니다. 자, 예전과는 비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효과적이고 전문적인 운동 방법인데 왜 여성에게는 이 운-, 이러한 운동 다이어트가 부적합하다라고 하는 것일까요? 이것을 심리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동은 신체를 통한 표현입니다. 어, 그런데 표현을 할 때는 무의식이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이때 여성의 경우 무의식이 작용을 할 때는 반드시 상처가 함께 작용을 합니다. 정상심리의 여성의 경우 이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는 운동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. 여성은 상처가 작용을 할 때는 인식되는 모든 정보가 부정기분으로 작용을 하는데, 이 운동을 하게 되면 무의식이 움직이면서 상처가 작용을 하게 되고, 그래서 이때 의식에서 다이어트를 목표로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은 전부 스트레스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신이 그냥 혹은 재밌어서 하는 표현이 아니라 이 다이어트의 목적을 갖고 하는 운동은 전부 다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하기가 싫어지게 되고, 지속할수록 스트레스는 누적이 되면서 상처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상처가 확대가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이 운동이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강박으로 작용을 할 때입니다. 어, 운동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라 재밌어지게 되면 흔히 이 한계치를 도달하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낀다고 하는데요.
어, 이것은 운동을 하면서 의식되는 정보들이 긍정 기분으로 모두 느껴지게 되는 중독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. 즉 신체의 다섯 가지 감각기관의 인식이 이 변화가 일어나면서 스트레스가 부정기분이 아닌 긍정기분으로 느껴지게 되는 것인데, 이것은 엄밀히 의식장애인 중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여성은, 어, 감각기관을 좋게 만들려는 긍정기분만을 추구하면서 자신감이 넘치게 되고, 그리고 긍정기분을 차단하는 이 상처를 회피하고자 하는 상처 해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여성의 마음은 자가적으로 이 상처를 수용해서 치료하고 그래서 행복의 감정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그런데 만약 상처를 회피해버리고 긍정기분만을 추구하게 되는 것은 심리장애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통해 다이어트를 성공한 여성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선 본인도 느끼지 못하게 이 상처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다는 것을 자신 스스로도 빨리 알아야 합니다. 이것은 오로지 다이어트와 외형의 미를 목적으로 운동을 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고, 그렇기 때문에 여성의 다이어트에 있어서는 이 운동요법은 정확, 적합한 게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어, 이러한 내용의 부가적인 정보나 자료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한국심리교육원 카페나 아니면 킵다이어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